안녕 여러분. 안녕하세요. 가라. 아 저게 뭐야?
어, 이게 뭐지?
우리 학교에 누구 오나 봐.
우와, 신기하다.
뭐야?
우와. 연자 위에 봐봐.
어, 뭐야? 뭐야 저게 뭐야? 뭐야 저게? 아, 저게 뭐야? 왜 우리 반에 있어? 아니 우리 반 아니지.
아, 너 왜 남의 반에 가서 놀아?
같이 제품 가잖아.
아, 그렇군요. 네, 알겠습니다.
뭘? 너네 뭐해? 야, 그게 뭐야?
귤. 먹어볼래?
어.
먹을래? 레벨 나 제주도.
하나만 먹을게, 하나만.
개맛있어. 미친 거 아니야?
나 제주도에서.
나 찍어주면 안 돼?
응.
나 제주도에서.
나도 찍어줘.
나 제주도에서.
안녕하세요. 아, 잠깐만.
영상이었어?
예나예요. 좀 잘해.
촬영하고 레알로!
일단 나오게 해줘.
야, 내 얼굴
받는다. 나 빛 받는다.
어?
그럼 나오지 마.
방금 나와버렸.
귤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에스엠알.
어. 제주도에서 왔어.
아, 싫어요?
나도. 내 핸드폰 가지고.
이거 이거.
윤정수 구독.
이거 찍어줘. 이거 예빈이가요 제주도에서 사는데 갖고 왔어요.
제주도 산대요.
완전 맛있어.
아, 제주도 사는 건 아니고요. 어, 엄마가 제주도 가서 엄, 엄마의 엄마 만나서
아, 할머니께서 사, 아, 엄마의 엄마 뭐야?
엄마의 엄마.
뭘 봐.
아!
나 먹어. 안 먹을래.
초콜릿 먹을래? 예나가 준 건데.
어, 야, 너네 서로 바꾼 거야?
아니, 우리 집 놀러 왔거든. 이 먹으면 혀 초록색 돼.
진짜로?
너 개 좋아해. 미친 거 아니야?
파란색 먹을래.
우리 집에 이거 있거든?
아니?
엠앤엠 있거든? 근데 오래돼가지고 하얘졌어.
근데 얘가 왜 자연스럽게 가져가, 내 거.
뭐지? 야, 여기다 말해줘.
펭수는 진짜 펭수.
아니, 무슨 그 근거 두 가지 대박.
아, 펭수, 야, 펭수는 펭, 펭, 펭수가 씨씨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진짜 펭귄 뼈가 이렇게 나왔잖아.
아, 그거 다 그거지. 구라 조작. 아. 여러분. 이건 저예요. 뭐야? 선생님! 아니, 아이스케이크 하세요!
언제?
아, 뭐야? 와! 사진 찍어버릴 거예요. 뭐야, 뭐야? 일 교시는 컴퓨터 그래픽.
차렷! 선생님께 인사.
안녕하세요. 나 민규쌤이 나보고 헤드새끼
우리가 시험이 이제 한 달 남짓 남았어요.
Oh my god 김치. Oh my god 김치.
많이 주세요.
빨리 나와. 나 화장을 못 나와.
우주소녀 나온다. 내 이름
야, 누구 온다고?
야, 야, 우리 삼촌 뭐 있어?
알발 편지 써줘.
근데 그거 얘기하고 다니면 안 돼.
아, 진짜?
뭐? 쟤네가 누구 나오는지 말했어. 방금.
왜 누구 나오는데?
누구 나오는데? 누구 나오는데?
야, 너 뭐야, 귀.
나 귀 아파.
오케이. 아, 저기 혹시 왜 입술이. 입술이 왜 빨간세요?
알려드릴까요?
어, 가.
둘, 셋, 우주라이. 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 네.
야, 니 왜 이렇게 잘 찍냐?
윤정이에게 하트. 윤정아 뭐하니? 유튜브 내가 잘 보고 있단다.
저거. 야, 근데 너무 티엠아이 다 네 얘기만 해놨네?
어, 내 편지는 항상 이런 식이야.
고마워, 갈게. 자, 한번 메뉴를. 아, 너무 창피해. 어, 그게 아니라 나 너무 창피해.
이미 찍고 있는 걸 뭘 창피해.
뿌링 닭꼬치. 그게 아니라.
내 얼굴 나오잖아.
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
야, 진짜 맛있어. 미쳤지?
뿌링.
나오는 줄 몰랐어.
이래서 급식을 미리미리 전날 봐야 돼. 방금 새로 또 받은 급식. 일 인 이 급식. 모르는 친구가 주고 가서 세 개째.
다 먹고 왔는데 종례도 안 하고 아무도 없네요.
윤정이가 너무 많이 먹었어.
아 진짜 여기가 제 자리예요. 아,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
안녕.
갈게. 내일 봐. 가자, 아영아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